안녕하세요. 건강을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이희창입니다. 저는 수면에 관하여 여러분에게 다양한 주제로 영상으로 말씀드렸는데요. 오늘은 사람마다 각기 다른 수면 자세를, 이것들이 어떻게 수면과 연관이 있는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의외로 이 부분에 대해서 간과하고 계시는 분들이 상당히 계시더라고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하이맵. 수면 자세는 크게 네 가지가 있죠. 똑바로 누운 자세, 왼쪽으로 눕고 오른쪽으로 옆으로 돌아 누운 자세, 그리고 배를 바닥에 대고 엎드린 자세, 이렇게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원장님, 먼저 이것부터 여쭤보고 싶어요. 원장님, 자세로 인해서 수면의 질이 달라질 수 있나요?
우리들은 저녁 식사를 하고 또는 밤늦게 뭔가를 먹고 자기도 하지요. 밤늦게 모임이 있어 술을 드시기도 하고요. 그리고 나서 씻고 잠을 잡니다. 보통 소화가 되고 잠을 자려면 두 시간이 되어야 하는데요. 그 전에 잠이 들기도 하고 또 두 시간 이상은 되어야 위장이 부담이 없는 분들도 계십니다. 꿀잠을 위해 수면위생을 잘 지키려고 하면서도 소화시킬 시간이 모자르게 잠을 잘 때도 있지요. 식사와 연관하여 또 뇌의 건강을 위해서 수면 자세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도 합니다. 잠을 잘 때 자세가 좋은 잠을 자는데 도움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럼 원장님, 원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수면의 질에 도움이 되는 수면 자세는 어떤 자세라고 보세요?
실제 옆으로 누운 자세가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먼저 우리들은 하루 일과를 생활하면서 많은 생각과 일 등 내가 많은 일을 합니다. 현대사회가 발전할수록 더욱더 많은 스트레스에 노출되고 있죠. 그러면 이를 감당하는 뇌는 많은 양의 활성산소와 당독소, 그리고 뇌 대사로 인한 대사산물, 특히 펩타이드 단백질 부산물들이 생성이 됩니다. 뇌에 노폐물들이 쌓인다는 것을 뜻합니다. 몸의 노폐물을 제거하는 것이 소변과 대변 그리고 땀으로 몸의 노폐물을 제거하게 되죠. 그와 마찬가지로 뇌의 노폐물을 제거하는 뇌청소 시스템이 있습니다. 글림프 시스템이란 아주 훌륭한 뇌청소 시스템이죠. 우리 뇌는 뇌척수액이 있습니다. 뇌척수액이 뇌세포 사이로 들어가서 쌓여있는 노폐물들을 물청소하듯이 쓸어나가게 되죠. 뇌에 있는 뇌척수액이 뇌를 보호하는 기능에 이러한 노폐물 청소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 뇌 건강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Journal of Neuroscience에서 보면 이천십오 년 발표된 논문에서 설치류에 의해서 알츠하이머의 원인 물질 중 하나로 알려진 베타 아밀로이드 펩타이드 단백질이 뇌에서 제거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는 동안에 뇌에 쌓여진 노폐물들이 옆으로 자는 자세에서 가장 많이 제거가 되더란 겁니다. 이런 노폐물이 제거가 잘 되지 않고 쌓이면 뇌의 신경염증 반응으로 노화가 빨리 되고 파킨슨병과 알츠하이머 치매와 같은 퇴행성 질환 발병률이 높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옆으로 자는 자세 중 오른쪽보다 왼쪽으로 누워 자는 것이 소화기능과 중력 관점에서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 위식도 역류 질환 있으신 분 경우 왼쪽으로 자는 것이 식도와 위 해부학적 관점에서도 좋다는 겁니다. 그리고 대장에서도 우측에서 좌측으로 이동되어 항문으로 연결되기 때문에 아침에 대변을 보는데도 도움이 된다는 점입니다. 소화를 촉진시키고 속쓰림을 감소시킬 수 있고 아침에 변보기가 수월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증이 있으신 분들은 똑바로 누워서 자는 것보다 옆으로 누워서 주무시는 것이 증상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되죠.
원장님, 보통 자세하면 빠지지 않는 요소 중에 하나가 베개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요즘에 워낙 베개 종류가 다양하잖아요. 원장님께서도 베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네. 실제 머리를 약간 높이면 야간 소화에도 도움이 되고요. 베개는 어떤 경우든 자신의 목과 척추를 중립 위치에 유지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적인 것은 편안함과 지지력을 동시에 제공할 수 있는 푹신하고 지지력 있는 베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무릎 사이에 베개를 두는 것도 척추에 무리를 덜 준다고 합니다. 여기서 옆으로 누워 자는 자세만이 좋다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여러 가지 면에서 뇌 건강에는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원장님, 그 외로 원장님께서 생각하시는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는 방법 한 가지 노하우 알려주세요.
처음 잠을 주무실 때 어떤 자세를 해야지 하면서 시작을 하더라도 잠을 자면서 자세는 여러 번 다른 자세로 바뀌어집니다. 꼭 옆으로 자는 자세가 좋다고 해서 꼭 이렇게 자야지 하면서 강박적으로 생각하시지는 마세요. 뇌를 편하게 해야 잠이 잘 오고 각성을 줄여야 잠 자는데 도움이 되니까요. 그러면 불면증 치료가 잘 되지 않으시는 분은 각성의 문제가 많아 보입니다. 생각을 줄일 수 있는 나만의 방법을 찾으셔야 합니다. 릴렉스하는 취미 활동을 꼭 찾으세요. 오늘은 수면 자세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자신의 수면 자세를 점검해보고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의 수면의 질이 한층 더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이웃집닥터 패밀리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이웃집닥터 이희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이맵.